드디어 나나투어 모먼트 패키지가 왔고요. 사실 온 지는 좀 됐는데 제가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제서야 뜯어봅니다. 지금 너무 기대돼요. 나나투어에서 진짜 날씨도 좋고 너무 다 예쁜 장면들밖에 없어서 아마 비하인드도 되게 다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Wow, wow, wow. <laughs> 저는 알라딘에서 구매를 했고요. 알라딘에서 주는 거는 나나투어랑 아마 특전이 똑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이렇게만 줄 거면 뭐하러 뽁뽁이를 위에다가 줬지? <laughs> 자, 먼저 짜잔! 이렇게 엽서, 단체 엽서를 줬고요. 마지막 편에서 나온 엽서 같습니다. 이거를 뜯어볼게요. 와, 이거를 뜯어볼게요. 와, 이탈리아 여행 느낌으로 했나봐. 패키지 자체를 했나봐요. <laughs> 우와, 우와. 오, 되게 좋은데 퀄리티? 이렇게 세븐틴 나나투어 되어 있고 뚜껑을 엽니다. 오, 비행기 엽고. 헉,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잠깐만. 이렇게 뭐가 많이 왔고요. 일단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부터 뜯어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있는 것부터 뜯어볼게요. 이렇게 파일에 들어있는 건, 아, 스티커. 오, 스티커 종류 되게 많다. <laughs> 이거 뭐야? 나 너무 귀여워. 헐, 이거 민규 티셔츠도 있어요. 그리고 단체 포스터 같은 걸 넣어줬고요. 안에는 이렇게 일정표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건 그냥 그대로 넣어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지? 아, 단체 포스터인가 봐요, 여러분. 오, 대박. 대박, 대박. 이렇게 단체 포스터를 줬고요. 쿱스가 없는 게 너무 슬프다. 일단 이걸 잘 접어두고, 잠깐만. 아, 민규 얼굴에 이렇게 딱 선이 났네. 민규 키가 큰 죄다. 이건 일단 옆에 따로 빼놓고 이거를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원우가 찍은 사진들을 인화한 거 같거든요. 어휴, 강하게 놓쳐놨네. 어. 우와, 진짜 잘 찍었다. 딱 그때 그 추억들이 담겨져 있는 느낌. 하늘도 있어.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네컷 필름이에요. 이게 멤버들 전체 다 있고 어떤 모습일지 제가 아예 스포를 안 봐서 지금 기대되거든요. 우와! 되게 신기하게 돼 있어, 필름이. 어머, 이거 어떻게 돼 있어? 우와! 아, 이게 첫 장면인가 보다. 이렇게 쿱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쿱스는 숙소에서 찍은 네컷이고요. 어, 정한이 이거 너무 예쁘다. 정한이, 그다음에 슈아, 이거는 쭈니예요. 아, 쭈니는 블랙이어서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이거는 호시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더 잘 보이지, 이거는? 이 조명, 호시. 그다음에 얘는 원우. 원우 진짜 귀여워. 파스타 만들 때 원우인가 봐요. 앞치마 메고 있어. 아, 귀여워. 아! 머구리 방법을 찾아줬어요. 이거를 이렇게 바닥에 두면 보인대요. 오, 대박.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어, 이렇게 지지야? 응. 어, 헉, 진짜 이뻐. 진짜 이뻐. 여러분, 이거 진짜 이뻐요. 쭌.
이거는 우지예요. 우지. 얘는 명호. 이렇게 하면 잘 보이겠죠? 명호. 어, 민규 미친. <laughs> 와, 진짜. 어, 민규 근데 사진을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민규 선글라스 벗어야 예쁜데. <laughs> 민규 얼굴이 보여야 예쁜데. 도겸이. 다음에 승관이는 열기구 탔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 승관이, 버논이. 버논이는 피자 먹을 때 같은데? 아무튼 버논이. 마지막 디노. 디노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귀여워. 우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왔고요.
이런 건 너무 안 보인다. 사진 선택을 잘못했다.
그니까 쭈니 너무 아까워. 쭈니 왜 이렇게 해줬지? 일단 되게 패키지 구성은 우리가 좋아할 만한 그런 것들로만 구성을 한 느낌? 이런 네컷 필름은 진짜 사실 어디서 구하기 힘든데 나나투어라는 여행 패키지에 뭔가 딱 맞는? 어, 민규 근데 너무 예쁘다. 어머, 민규야! 아, 민규 진짜 예뻐. 음. 이제 안에 있는 구성품들을 다 뜯어볼게요. 진짜 뭐가 많은데 일단 이거는 포토북 같습니다. 일단 포토북을 먼저 볼게요. 아, 뭐야 이게. <laughs> 이때 재활할 때여가지고 완전 말라깽이야. 가시야. 이렇게 사진이 다 이렇게 축소된 느낌이지? 이렇게 세로로 찌부된 느낌이에요. <gasps> 이거 슈아 진짜 잘 나왔다. 와, 이거 쭈니 <laughs> 귀여워. <laughs> 다 귀여워. 와, 호시 얼굴 너무 안 보인다. 밤 거리에서 찍은 원우. 우지. 어, 우지 이거 진짜 잘 나왔다. 포즈 너무 잘 취했다. 이 입 모양을 보시면 입 모양이 이렇게 뽀뽀 모양이야. 좋은데? 명호도 너무 예쁜데? 그 다음에 민규겠지? 아, 봐봐. 민규 또 선글라스 꼈어. 아, 눈이 보여야 예쁜데. 좀 아쉽지만. 도겸이 진짜 예쁘게 나왔다. 도겸이가 진짜 셀카를 잘 찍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게 뭐야. 너무 겁먹은 승관이잖아. 버논이는 거의 무슨 현지인 수준인데? 다음에 마지막 디노. 이 뒤에는 그냥 다 배경 사진 같은데 <gasps> 유닛 사진이네. 미쳤다. 어, 이거 또 너무 귀엽다. 어머, 이 위버스에 올라온 거 보고 제가 진짜 허겁지겁 빨리 저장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진짜 so cutie. <laughs> 아, 이 사진이 이렇게 나오네. 여기에 넣었네. 진짜 웃기다. 쭈니가 뭘 가리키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 뭐지? <laughs> 이거 다 여행 다닐 때 찍은 셀카들이어서 너무 예쁘다. 어머! 슈아랑 디노 너무 예쁘다.
음, 신기하다.
아씨, 민규 진짜 개꼬질꼬질해. 완전 꼬질 강아지 아니에요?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되게 멤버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를 하나 멤버들한테 주면 멤버들도 이렇게 사진 넘기면서 되게 추억이 될 것 같은? 원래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고 하잖아요. 저도 보면서 되게 와, 예쁘다 이러면서 보는데 멤버들은 어떨까? 음, 너무 귀엽다 쿱스. 이거 손 왜 잡은 거야? 귀여워. 와, 슈아 완전 화보처럼 찍었네. 다음에 쭈. 어머. <laughs> 만능 엄지 또 나왔고요. 호시는 진짜 예쁘다 이거. 노을이랑 같이 찍은 거. 우지에 자는 사진이 넣어져 있어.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이런 거 좋다. 명호 진짜 예쁘다. 와, 민규. 아, 민규 이렇게 다 나왔어야지. <laughs> 항상 아쉽고. 와, 도겸이 이거 진짜 예쁘다. 이때 스노클링 했을 때 사진들도 쭉 다 넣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헐, 뭐야? 완전 과즙 팡팡이야. 버논이는 언제나 이 셀카 포즈 변하지 않네요. 미친 거 아니야? 막내의 반전. 미친 거 아니야? 왜 자기 혼자 이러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웬일이야? 안 돼. 가려, 가려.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이거 포토북 너무 예쁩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 네, 일단 다 꺼내볼게요. 사실 저도 뭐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와, 이것도 포토북이고요. 이건 뭐지? 이것도 포토북이야. 우와, 너무 좋은데? 두 번째 포토북을 볼까요? 일단 저는 이 표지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필름 느낌으로 한 게 저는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고, 제가 이런 필름 카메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쁘다. 와, 그 원우가 계속 들고 다니면서 사진 찍었잖아요. 그거 같아. 이건 단체. 어, 진짜 그 카메라 같아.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애기들. 헐, 이 모서리 원우 너무 귀여워. 완전 귀여워. 미치겠다. 어, 슈아 진짜 예쁘다. 아, 준 예뻐라. 헐, 미-, 너무 귀여워. 어, 이거 준 진짜 애기 같아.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워. 아이스크림 먹는데 뒤에 승관이가 있고. 미치겠다. <laughs> 와, 이거 진짜 너무 부럽다. 물 위에서 이렇게 떠다니는 게 진짜 힐링이고 진짜 여유거든요. 미친 거 아니야? 전원우? 이거 진짜 그냥 남친 딸인데? 이거 오리고 싶은데? 이거 심하다 좀. 와, 미쳤다. <laughs> 진짜 할 말 이름. 와, 이런 무드를 제가 진짜 좋아해요. 뭔가 꾸미지 않은 느낌의 안경을 쓰고 살짝 부시시한 머리. <laughs> 와, 우지 너무 예쁘다. 명우 완전 숲속에 사는 요정 같은 느낌? 너무 찰떡이야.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역시 너무 자유로운 영혼 같아요. 이런 모습들이. 다리가 나보다 얇아. 어? 미친 거 아니야? 김민규? 아 진짜. 아, 침 나와. 씨. 미쳤나봐 얘네. 이렇게 먹고 놀았어. 미쳤나봐. 이, 이, 씨. 망고나시. 그놈의 망고나시. 아 진짜 이게 운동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망고나시를 진짜 많이 입거든요? 개 잘생겼다. 옆에 미쳤다. 와, 빛나. 민규는 워낙 수영을 잘해서 그런지 구명조끼를 입고 있지 않네. 오리발만 끼고 있구나. Photo by 원우. 원우가 찍은 사진인가봐요. 아이고 귀여워라. 어, 남잔데 승관이. 어, 이거 되게 퓨어해. 너무 청순해. 뭐야?
헐. 어 뭐야, 여기 또 뭐가 있어. 어머, 버논아 미안하다. 이걸 못 봤다. <laughs> 아 진짜 미안한데 살짝 버논이 진짜 유럽 사람들이 인물 중심으로 찍는 거 아시죠? <laughs> 살짝 그런 느낌이야. <laughs> 근데 포즈도 좀 그런 느낌이야. 그냥 배경이 아니라 인물 느낌으로 찍은 느낌? 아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와, 이런 게 진짜 버논이의 잘생김이 딱 보이는 느낌? 무드? <laughs> 아이고 진짜 청량하다 디노. 음, 어머 이거 뒤에 누구야? 이 납작배 누구야? 음, 단체 사진. 와 진짜 추억이다. 이게 보는 저도 추억인데 멤버들한테는 진짜 추억일 것 같아요. 추억이다 진짜. 아이고 너무 예쁘다. <laughs> 진짜 트러플 오일 줄줄 나올 것 같이 생겼어. 아 진짜 예쁘다. <gasps> 와, 어머 이거 애들이다 세븐틴. 어머 이거 위에 민규 같아요. 민규, 명우, 승관이, 원우, 정한이? 우와 이쁘다. 이렇게 포토북 하나가 끝이고요. 또 큰 포토북이 남아있는데 여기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와, 아 이렇게 데이 원부터 날짜별로 구분해놓은 것 같고요. 첫날은 이제 도쿄에서 로마로 넘어가는 납치됐을 때 당시 단체 사진. 우와! 첫 도착했을 때 저녁에 보러 간 거죠. 콜로세움 앞에서 쿱스랑 전화도 하고 사진도 찍고. 어 귀여워. 와 이거 진짜 크게 보니까 너무 좋다. 어, 찍고 싶다. 아니 덩치에 비해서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행동들을 하지?
아니 어디야?
아니 그냥 앉아있는 게 귀여운 거야.
그냥 앉아있는 거잖아.
아니 너무 귀엽게 앉아있잖아.
그냥 앉은 거야.
<laughs> 아니 그냥 귀엽게 앉아있잖아.
의미부여 너무한 거 아니에요?
승관이, 디노. 아이고 정한이 멀미해서 이렇게 하고 있었나? 명우랑 원우 직. 이거 비하인드 컷 너무 예쁘다. 우와 이렇게 누끼 따서 붙인 거 너무 좋다. 이것 봐, 또 김민규 가슴 여기까지 파였어. 미친 것 같아. 물품 나눠 가질 때죠. 나피디님이 다 털린 바로 그날. 우와우 대박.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이거 공식 굿즈라고 하기에 퀄리티가 왜 이렇게 갑자기 좋아? <laughs> 어 너무 예쁜데? 너무 이렇게 포인트들만 딱딱 집어서 넣어준 느낌?
어머 너무 귀엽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를 뜯어볼 건데요. 사실 뭐 어떤 게 들어있는지 잘 몰라서 이 맨 위에 있는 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건 어쩔 수 없나 봐. 뜯어지는 건가 봐요. 이 포토카드다. 포토카드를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살짝 어떤 재질이냐면 이렇게 하면 찢어질 것 같은 종이 재질입니다. 뒷면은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한 명씩 쭉쭉 가볼게요. 쿱스. 쿱스는 게임하다가 찍은 셀카 같습니다. 정한이 부채 너무 자기랑 잘 어울리는 거 골랐어. <gasps> 잠깐만, 이거 슈아 너무 예쁜데? 쭉.
언니가 있는
호시는 딱 씻고 나와서 찍은 사진 셀카 같네요. 원우. 근데 이게 너무 살짝 뽀얗다. 선명하지가 않고 조금 뽀얘요. 이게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런 포토카드는 내가 또 처음 보네? <laughs> 아니 어머 어머 가려. 무슨 일이야. <gasps> 이거 진짜 이쁘다 명호. 우와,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어, 어머 어머, 이거 민규 그 셀카로도 한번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것 같은데 이게 진짜 Call Me by Your Name 아니야? 너무 예쁜데? 아, <laughs> 도겸이 너무 귀여워. 도겸이 승관이 짚라인 때 사진을 많이 찍었네. 너무 귀엽다. 뭐야?
왜 셀카?
왜 셀카가 아니야? 아니 버논이 셀카가 아닌데? 잠깐만, 이거 누가 <laughs> 찍어준 거 확대한 거잖아. 이거 버논이 셀카 아니잖아요. 이거 뭐야? <laughs> 왜 버논이 셀카 아니야? 아 웃겨. 디노. 아 디노도 셀카인데 왜 버논이만 이래? 아 진짜 웃기네. 이거는 포토카드고요. 이거는 뭘까요? 이거를 살짝 이렇게 치워놓고 스티커인가? 폴라로이드? 너무 좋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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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쿱스, 정한이, 슈아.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진짜 추억 팔이하기 딱 좋은 사진들인데? <laughs> 아, 준, 호시, 원우, 우지. 오 명호 이거 대박이다. 어, 짱 잘 나왔어. 폴라로이드로 바로 찍어서 인화한 느낌이다. 아 민규, 민규의 전신이야. <laughs> 너무 얼굴이 안 보이잖아. <laughs> 민규 얼굴 보고 싶은데. 도겸이, 승관이, 버논이, 디노. 어머 이거 이렇게 유닛도 넣어줬어? 야 좋은데? 슈아랑 디노고요. <laughs> 승관이랑 원우 햄버거 먹은 거. 이거 너무 예쁘다. 놀이기구 타러 갔을 때 민규랑 쭈 깐지 미쳤는데 둘이? 이렇게 폴라로이드 사진이 있고요. 와, 이 나머지 하나는 뭘까요? 이건 뭘까요? Photo by 원우. 이거 원우가 찍은 사진들입니다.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쫙 열리는 아코디언 사진이에요. 어머 어머. 우와, 이거 하나씩 뜯어서 쓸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예쁘다. 뜯을 수 있는 건가 지금? 어, 안 뜯을게요. <laughs> 두 번째는 바다. 오! 원우 사진 진짜 잘 찍는다. 갈수록 진짜 실력이 더 느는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나나투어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구성이 너무 알차서 진짜 살맛나고 영상이 진짜 길게 찍힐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데이 투입니다. 이거 아침에 브런치 먹으러 갔던 것 같아요. 에스프레소를 도전했지만 물에 타먹은. <laughs> 이거 원우 너무 귀엽다. 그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 동매들이랑 같이 봤던 장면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또 기억이 나네요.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버릴 게 하나도 없네. 어머? 이게 진짜 비하인드 사진을 완전 쏙쏙 다 집어넣어서 만든 느낌? 새삼 이렇게 보니까 진짜 우리 애들이 많구나. 여기에 딱 쿱스까지 있어야 되는데 진짜 새삼 너무 많다는 걸 느끼고 갑니다.
어이구, 퀴즈 할 때다. 뭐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입틀막? 입틀막 하는 고양이 같아.
고양이가 어떻게 입틀막?
이씨, 그런 게 있어. 민규 이거 너무 귀엽게 나왔네. 아, 벌써 데이 삼이에요. 열기구 탔을 때. 이거 진짜 청춘이다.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꼬질꼬질해. 꼬순내 날 것 같아. 와, 예쁘다. 이거 보고 저도 진짜 열기구 타고 싶었어요. <laughs> 진짜 어이없어. 어떻게 셋이 똑같이 그려놨냐고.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음, 이건 와인 공장 갔을 때다. <laughs> 아, 예뻐라. 이렇게 사진을 다 남겨주고 찍어주신 분들한테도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다 예쁘게 찍어주셨을까? 어, 아, 안, 정한이가 여기 모서리에. 아, 정한이가 이렇게 집혔어. 음, 너무 예뻐. 아이스크림 먹는 김민규. 와, 근육 뭐야. 이 포즈 뭐야, 승관이. 와. 민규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건 진짜 기름기가 <laughs> 너무 많이 흐른다. 너무 느끼해요. 너무 사랑합니다. 사랑하는데 좀 느끼하다. 음. <laughs> 오! 어, 이거 뭐야? 너무 예쁘게 나왔다. 우와, 이 장면 자체가 너무 예쁘다. 와, 대박. 이거 너무 예쁘다. 피사의 사탑. <laughs> 진짜 호시는 찍힌 모든 사진들이 왜 이렇게 다 귀엽게 찍혔지? 도겸이 얼굴 그림자 때문에 너무 안 보여. 보논이 진짜 멋있다. 보논이 사진도 많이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어, 팬들의 바램. 아니, 나의 바램. 원피스 아니야, 이거? 원피스 보셨나? <laughs> 원피스에 이런 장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장기자랑 진짜 깔깔거리면서 웃었던 장면 중에 하나인데, 이 쭈니, 쭈니 마술하는 거 저도 제대로 보고 싶어요. 이게 화면에는 잘 안 잡혀가지고 준이가 마술한 거 저도 보고 싶어요. 너무 신기할 것 같은데 자세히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충격적일 정도로 원우의 색다른 면을 보게 된 것 같은 느낌? 장기자랑인데 다 개그 콘서트를 하고 있는 게 너무 웃기지 않나요? 음, 진짜 감동적이었던 장면 중에 하나였죠. 짚라인을 타러 왔습니다. 오, 슈아 너무 예쁘다. 슈아가 되게 이, 이 나나투에서 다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사랑해. 오, 쭈! 짱 멋있다. 여기 뭐야? 여기 앉아서 다 찍으라고 했나봐요. <laughs> 한 명씩 앉아서 찍은 게 왜 이렇게 귀엽지? 이것 봐. <laughs> 다 장면이 똑같아. 음. 어, 명우 짱 귀엽다. 아! 뭐야! 너무 귀여워. 이 강아지 귀 같아. 도겸이. 뭐야? 이 표정 뭐야? 불이 나온 거? 북부들 다 기절했겠는데 이거 보고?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 음, <laughs> 사색에 잠긴 디노인가? 아, 벌써 끝나가. 우와. 헉! 우와, 미쳤다. 이 배경에 이렇게 사진을 넣어준다고? 우와, 퀄리티 진짜 대박인데요, 여러분? 되게 소장용 뿜뿜이고요. 가지고 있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이게 이렇게 펼치면 이 배경에서 짚라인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네요. 어느 다리 너무 얇아. 애들 다리가 왜 이렇게 얇은 거야? 이게 누구야? 우진가? 응, 우진해.
이건 명어. 도겸이가 겁이 너무 많아서 민규가 같이 타준 장면이었는데 이때 저는 또 한 번 민규한테 치였어요. <laughs> 버논이 디노까지. 와, 이거 되게 좋다. 우후! 이제 볼 때마다 짜릿한 이 장면. 데이 식스 마지막이죠. 와우. 잠시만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우지가 얼마나 밖에 안 돌아다니는지 알 수 있는 사진입니다. 거의 이거 백설기야. 거의 흰색이라고 말하기도 힘들 정도의 하얀색이야. <laughs> 대박이에요, 진짜로. 진짜 애들 재밌어 보인다. 행복해 보인다. 그냥 그 나나 투어를 하면서 세븐틴이 너무 행복해 했던 게 눈에 보여서 그걸 보는 저도 괜히 너무 행복하고 애들이 진짜 휴식 시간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 슬퍼. 여기 앉아서 돌고 돌아 부른 게 진짜 슬픈데. 이렇게 끝이 났고요. 포토북은. 이렇게 나나투어 찍어주신 우리 나피디님 진짜 감사드리고요. 쿱스까지 껴서 시즌투 바라겠습니다. <laughs> 우리 모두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나나투어 시즌투 부탁드려요. 이렇게 나나투어 언박싱이 끝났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
우리 내일부터 힘냅시다. 바이바이.